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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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도리 뉴스. 네, 캐나다 토론토에서 전해드리는 캐나다 코로나 뉴스 곰돌이를 통해서 듣고 계시고요. 에, 오늘 캐나다의 그 전역에 그 감염자는 십만 삼천삼십이 명, 그리고 퀘벡주는 오만 오천칠십구 명, 그리고 온타리오는 삼만 사천육백오십사 명, 알버타는 칠천구백오십칠 명, 그리고 브리티시 콜롬비아는 이천팔백칠십팔 명, 노바스코샤는 천육십일 명으로 집계가 되었고요. 그 외에도 사스카추안은 칠백칠십팔 명, 마니토바 삼백이십이 명, 뉴펀들랜드와 라바로 그쪽 지역이 이백육십일 명, 뉴브런스윅이 백육십오 명, 피이아이 쪽이 스물일곱 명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통계는 네, 유월 이십팔일 일요일까지의 통계고요. 네, 이제 앞으로 다음번에 뉴스 때 또 더 이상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온타리오 주를 보면 네, 지금 이백 명 이하의 그 감염자가 나와서 네, 지금 한 백칠십팔 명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온타리오만. 토론토가 속해 있는 이 온타리오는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기도 한데요. 이 지역에서 이백 명 이하가 나와서 지금 네, 이렇게 또 사람들이 많이 스테이지 투라고 그래서 헤어살롱이라고 저 미용실도 오픈하고 다른 곳 페, 야외 patio도 오픈해서 그래도 여름을 조금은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주요 뉴스 중에 하나는 아, 어, 코로나를 통해서 인종차별적인 발언이, 발언이나 이런 행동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지하철역에서 누가 인종차별적인 낙서를 했고, 두 번째는 이제 공사 현장에서 올가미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심각하게도 토론토의 여러 가지 그 건축 현장에서 과거에 그 흑인 노예를 처형할 때 사용했던 올가미가 발견돼서 경찰이 지금 수사에 나섰는데요. 네, 이 건축사 모에 따르면 네, 그 이십육일 날 토론토의 무슨 파크 인근 공사 현장에서 올가미가 발견, 발견돼서 경찰에 신고하고 자체 수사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그 관계자는 진짜 이거는 심각한 행동이고 회사 차원에서 매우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실은 이 올가미는 인종차별의 상징이에요. 왜냐면 그 과거에 천구백 년대 초반 백인 우월주의 집단이라고 있었는데 그 집단이 흑인을 처형할 때 사용했던 도구고요. 네, 그리고 미국에서는 그 조지 플로이드 사망한 다음에 인종차별 철폐 시위가 벌어지고서 미국 일부에서 잇따라 발견됐어요. 결론적으로 우리 백인이 더 잘난데 왜 니네가 뭔데 설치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또 최, 최근에는 미국 최대 그 자동차 경주대회 있습, 있지 않습니까? 그 나스카라는 그런 대회가 있는데 거기에서 그 최초의 흑인이고 유일한 흑인인 그 레이서의 그 차에서 그게 발견됐대요. 그 올가미가 발견됐대요. 근데 그거는 인종차별인지 아닌지는 확실하지는 않았지만 어쨌거나 토론토에서는 굉장히 이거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많은 그 인종차별적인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일단 아시안들이나 저기 흑인들을 혐오하는 그런 운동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백인들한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네, 저기 여기 캐나다 토론토에서는 지하철과 그 버스 서비스를 티티씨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서비스에서 지하철에서 낙서를 했어요. 어떤 여자가 자기 아들 옆에서 했는지 자기 아들이 했는지 아들한테 시켰는지 모르겠는데 그 낙서를 인종차별적인 낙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그 토론토 티티씨에서 지금 수사에 들어갔고요. 이 여자를 체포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네, 이런 인종차별적인 일이 더 이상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